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더원안과 원장 김민우입니다. 저는 키가 커서 그런지 농구하는 걸 좋아하는데 1년에 2번 정도 전국 의료인 농구대회 같은 것도 참석을 하고 최근에는 한 5년 정도 됐는데 사회인 농구팀에서 농구하는 것도 좋아합니다.
또 얼마나 하셨다고 하셨죠?
저는 초등학생 때부터 했으니까 뭐 20년 정도 넘게 했던 걸로.
제일 좀 잘한다라는 소문이 있다.
잘한다 보다는 이제 키가 큰 편인데도 제가 센터 이런 거보다는 가드나 포워드 욕심이 많아가지고 일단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 이번에 나오신 그 슬램덩크도 보셨겠네요.
나중에 보려고 꽁꽁 지금 아껴두고 있는 중입니다.
음,
예. 안과가 이제 막상 이제 배우고 일해보니까 다른 과들이 침범할 수 없는 약간 어려운 영역인 것 같기도 하고, 안과 의사가 아니면 모르는 게 너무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특수성이 제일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어떤 부분이 약간 좀 특수하다고 느껴졌어요?
기본적인 의학 용어나 아니면 환자 자체를 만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안과는 기계를 통한 게 많기 때문에 그 기계가 구비되지 않으면 단순히 그냥 의사라고 진료를 볼 수 있거나 그렇진 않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제일 영향이 큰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환자분들을 만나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인데, 환자 만나는 것 중에서도 이제 소통을 잘 하려고 하고 환자들에게 설명을 잘 해드리려고 하는데, 그 중에서도 안구 건조증이라든지 녹내장이라든지 안약에 대한 반응이나 아니면 그 의사와 환자와의 관계에서 병의 경과나 처방에 대한 지시를 잘 따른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제가 좀 더 환자분들이랑 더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아직까지 기억에 남는다기보다 제가 환자분들을 레지던트 할 때부터 많이 만났지만 딱 얼굴을 보거나 아니면 그 기록만 봐도 누군가 떠올릴 정도로 저한테 모든 환자분들이 다 impression이 많이 남거든요. 그리고 특별히 좀 더 자주 보는 환자들이 이제 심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환자들이 대부분 많이 다 기억 남습니다. 일단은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거는 가족인 것 같고, 제가 원래 인생의 모토가 행복인데 개인적으로 느끼는 작은 행복들도 있는 반면에 누군가 함께 나눌 수 있는 큰 행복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것 중에 제일 중요한 부분이 가족이라고 생각하고, 또 주위에 있는 동료들이나 아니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랑 함께 나눌 수 있는 행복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그런 게 제 인생의 원동력이지 않나 생각합니다.
저는 일단 병원은 환자 중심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, 그러려면 이제 환자들이 만족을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원래 이제 저는 의료도 건강의 서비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서비스는 그거를 만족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의사로서의 제일 중요한 부분은 환자들이 만족을 얼마나 잘 할 수 있을지, 그런 것을 이제 제가 부족한 부분은 노력하고, 아니면 환자한테 조금 더 알기 쉽게 설명을 잘 하고, 그런 거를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안과에서는 그 검사 결과나 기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진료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데, 저희는 최신식 기계를 이제 준비해 가지고 환자들이 조금 더 알기 쉽게 조금 더 자기 상태를 잘 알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올바른 치료와 결과를 이제 잘 내기 위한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고, 나아가 이제 병뿐만 아니라 마음이 불편한 부분까지 저희가 헤아릴 수 있는 그런 병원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건강은 안 아플 때 병원을 자주 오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안 아플 때 자기 건강을 체크하기 위해서 자주 오시고, 또 아프신 분들은 자기 병이 잘 낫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또 자주 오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병원을 무서워하지 마시고 또 저희가 또 친절하게 잘 설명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저희 더원안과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더원안과 김민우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